안녕하세요. 울산인재평생교육진흥원에서 준비한 울산 성인문해교육 시화전 순회전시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먼저 질문이 있어요. 혹시 문해의 달에 대해 알고 계시나요? 성인 문해교육의 중요성에 대한 사회적 인식 제고를 위해 9월 8일이 세계 문해의 날로 지정되어 있는데요. 이를 기념하여 매년 9월을 대한민국 문해의 달로 선포하고 다양한 행사를 하고 있어요. 올해 울산 문해교육기관에서 열심히 준비해서 시화전에 출품한 여러 작품 중 최우수상을 두 분이나 수상했어요. 수상작과 더 많은 작품들은 어디서 볼 수 있냐고요? 9월 14일부터 9월 20일까지는 KTX 울산역에서, 9월 23일부터 9월 29일까지는 울산남구문화원 1층 갤러리 숲에서 볼 수 있어요. 많이들 보러 와주실 거죠? 꼭이요.